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디서 오셨어요?
화도읍 마석.
가깝네.
딱히 가깝지 않던데. 버스는 몇 번 타고 왔는데. 영화 촬영소 있는 데서 여기까지 왔는데. 버스 세 번 타고 왔어요.
아, 아. 머리 푸니까 이 모습이다.
숏을 했었어요.
네.
했는데 딱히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제 얼굴에 딱 맞게끔 어떻게 좀 해주셔야 돼요.
커트는 언제 하셨어요?
몇 년 됐어요?
머리 다듬은지.
아, 한 이 년?
아, 이 년 동안 머리 한 번도 안 자르신 거예요?
네. 중간에 한번 잘랐어요.
그냥 다듬는 정도만.
어, 다듬는 정도만.
펌은요?
파만 잘 안 해요.
한 번도 안 하셨어요?
꽤 오래됐어요. 한 십 년?
음, 왜?
전 저기 펌을 안 좋아해요.
아, 파마를.
예, 생머리 이렇게 좀 볼륨 있는 그런 걸 좋아하지, 뽀글을 하는 걸 제가 손이 금손이 아니라 못해.
음. 음.
만지질 못해요, 이걸. 그래서 묶고 다니는 거지. 이 스타일은 이 스타일인데 안 나오고 뒤로 다 넘기는 거.
아. 사십 대예요?
죄송합니다. 저 칠십 대입니다.
아, 아니, 사십 대 여자 쇼컷에서 사십 대인가 그래서.
아, 진짜요?
어, 사십 대 여자 숏컷 돼 있어서.
저 칠십 대로 찾아야 되나요?
아, 아니. <laughs> 아닙니다. 그럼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육십구.
아, 육십아홉. 아, 젊어 보이신다.
감사합니다.
육십이.
좀 더 어리게 해주세요. 그냥 좀 더 그냥 거기서 확 그냥 한 오 년 더 어리게.
좀 더 어리게.
그게 제 소원이에요.
옆모습 엄청 미인이세요. 고우세요. 네. 제가 알아서 잘라드릴게요.
네.
이 머리에서 숏컷 한다. 레이저. 새 거예요. 방금 바꿨어요. 새 거. 레이저예요. 이래서 레이저 커트를 하셔야 됩니다. 손님이 왔어요. 숏컷을 원하면 어때요? 무섭지 않아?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서워요. 그럼 손님한테, 아니, 지금 너무 이쁘세요. 끝만 다듬으세요. 보통 이렇게 합니다. 끝만 다듬으세요. 하지 말라고. 아니, 더우니까 묶으세요. 그냥. 보브컷! 리프컷은 뒤에서 자르고 숏컷은 항상 사이드부터 자르셔야 됩니다. 피보 섹션 숏컷 기본 베이직이에요. 잘 보시면 됩니다. 동호잼 숏컷 스타일로. 저는 항상 귀 반 보이게 이렇게, 구렛나루는 항상 조금 길게 이렇게 라인 딱 나옵니다. 라인 나. 안 보여, 까만 옷. 내가 왜 하얀 옷인지 알아? 숏컷 자를 때 까만 옷 쓰면 하얀 머리 안 보이, 잘 보여야 돼. 이렇게 까만 옷 머리 안 보입니다. 하얀 옷을 입으셔. 숏컷 자를 때 특히 특히 가리면 안 돼요.
갈아입어야 돼.
이분은 여기죠. 쏠리는 머리야, 묶어서. 그러면 여기 라인보다 이 센티미터 길게 자를 거야. 이렇게 길게 하실 거예요. 좀 세련된 숏컷으로 이렇게 굳이 연결 안 하고 이런 스타일로. <laughs> 벌써 느낌 나오는데?
벌써 느낌 나와요. 아, 되게 미인이시네요. 얼굴도 전혀 안 붙이셨는데. 그쵸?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어, 얼굴 전혀 안 붙이셨는데 미인 얼굴이시다. 자, 여러분들, 음, 다 커트 응용이죠. 응용이죠. 오늘 우리가 뭐 배웠죠?
미국 컷.
아니, 처음에 레이어 커트 배웠잖아. 레이어 커트 중심이 어디였어요?
코, 코.
코. 그쵸? 그러면 숏컷은 여기가 중심이에요. 여기가 중심이에요. 여기 중심, 여기도 끌려오는 거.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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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여기도 코, 코, 코 끌려오는 것만. 이렇게 끌려오는 것만 잘라줘야 안 자른 부분이 쏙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laughs> 커트는 다 응용입니다. 한 가지만 알면. 위에서 아래 빗질하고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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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코 끌려오는 것만. 코 끌려오는, 이게 기본이고, 이제 여기서 고객님이 약간 뻗친다. 그러면 여기서는 살짝 살짝 조금 더 자르셔야 돼요. 기본 이거예요. 저는 일단 영도부터 자르겠습니다. 일단 형부터 잡고 그 다음에 disconnection이나 조금 더 자를 거예요. 그리고 커트 잘 하려고 그러면 한 섹션 한 섹션 잘 하셔야 됩니다. 왜 자르고 잘 자른다 못 잘랐나 확인하고. 고객님 이쪽에 좀 뻗치는 머리네요. 그쵸?
예, 그런 게 있어요.
음, 뻗치는 머리예요. 숏컷은 드라이하는 것보다 감고 삼 분만 잘 말리시면 드라이할 게 없어요. 드라이할 필요 없습니다. 말리기만 하면 돼요. 이분 이쁜 곱슬이에요. 백만 불짜리 곱슬이죠. 자, 이렇게만 하셔도, 자, 여기 보세요.
머리 가지고 백만 불짜리 처음 들어봐요. 이런.
이렇게만 하셔도 느낌이 어때요?
이뻐요. 어, 진짜 괜찮아요.
그치? 여기서 길이로 넘기시 이렇게 돼요.
예, 예, 예.
<laughs> 스타일 괜찮은데 지금? 괜찮지 않아? 이 스타일 언밸런스.
세련된
언밸런스. 오, 괜찮아 이 스타일. 오, 이쁘다. 느낌 있다. 언밸런스 이렇게. 저는 숏컷 자를 때 양쪽 길이 똑같은 것보다 느낌대로 자를 거예요. 느낌대로. 코, 코, 코. 그리고 자른 거 확인하고, 자른 거 확인하고, 코, 코. 잘랐죠? 여기 쏠리는 머리예요. <clears throat> 라인보다 이 센티미터 길게 할 거예요. 이분은 라인을 보이게 자르면 계속 발광돼야 돼, 이분은. 그래서 그냥 아싸리 길게 할 거예요, 이렇게. 길게 하실 거예요, 이분은. 색다른 숏컷으로 니폰 스타일. 다시 제끼고 어, 까만 옷! 까만 옷 안 보여요. 까만 옷. 까만 옷 쓰면 머리 안 보입니다. 계속 저는 숏컷 자를 때 얼굴형을 봐야 돼. 이렇게 얼굴형을 보고 잘라야 돼요. 까만 옷 입으면 물론 여러분들이 날씬해 보이죠. 머리 자를 때는 쥐약입니다. 몸매만 날씬하면 뭐예요? 머리가 안 보이는데. 저는 까만 옷 안 입어요. 항상 하얀 옷을 입어요. 잘 보이죠 이렇게.
네, 네.
까만 옷은 안 보입니다, 머리는. 물론 뭐 옷도 없는 것도 있지만
아유.
저는 하얀 옷만 입습니다.
뭔가 다르셔요. 치는 게.
아, 티나요?
네.
아, 티 나시구나. 감사합니다.
아.
자, 이렇게 살짝. <laughs>
그렇게만 잘랐는데도 진짜 괜찮네.
아, 그래요?
응. 사랑해.
어.
아, 참.
나도 나도 왜?
아.
또, 또! 끼 부린다.
음.
또, 또.
어, 훨씬 사람이 달라 보이네.
오.
아.
이 머리도 괜찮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하고 나가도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이 머리, 이 머리. 약간 서태지. 서태지 머리, 울트라.
아, 진짜.
어, 귀여운데요? 여기부터 잘라줘야 돼요. 그래야 뒤 목선이 되게 슬림합니다. 여기부터 잘라줘야 돼요. 각도는 구십 도로. 왜? 사이드는 영 도 구십 도고 nape 뒤통수는 숱이 많아서 바로 구십 도로 elevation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끌려오는 것만 먼저. 이분 숱이 되게 많은 거예요. 생각보다 머리가 좀 가늘어서 그렇지 숱 되게 많아요, 이분.
그전엔 더 많았는데 지금 많이 빠졌어요.
음, 되게 많아요. 집에서 얘기하셨어요? 이거 짧게 자른다고?
네.
보통 허락 안 해주실 텐데.
얼굴이 영감은 좋대요.
아, 그래요?
맨날 집에서 저기 질끈 동해맨 것만 보니까요. 이쁘게 짧게 자르는 거 괜찮대요.
내부 자를 때는 항상 목선을부터 보셔야 돼요. 자, 목선 어떻게 자를까? 아, 이번 목선이 좀 위로 나셨죠? 그럼 짧은 거보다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긴 게 나아, 이분은. 왜냐하면 어설프게 자르잖아. 그럼 여기를 되게 짧게 하셔야 돼요, 이분은. 목선 때문에. 조금 길게, 이 센티미터 길게 영 도부터 자르세요. 영 도부터 자르세요. 앞머리를 좀 자를 거예요. 장미처럼.
네.
장미.
저 장미 좋아해요.
눈썹 정도에서 먼저 이따 다 끌어와서 자를게요. 긴 머리 자를 때는 라인을 먼저 잘라주고 얼굴형을 보고 한 번 더 디테일하게 자르셔야 돼요. 이렇게 형 보고 이렇게. 라인을 잡았습니다. 이제 디테일하게 커트 들어갑니다. 왜냐면 이렇게만 잘라주면 곱슬해서 뻗쳐요. 그래서 이제 영 도, 구십 도 라인을 전체적으로 좀 다듬으셔야 돼요. 그래서 다듬으셔야 됩니다. 살짝 디테일하게 영 도, 구십 도 디테일하게 좀 잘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납작하신 분들은 어설프게 쳐올리면 안 돼요. 오케이, 구십 도로 살짝만. 그래야 머리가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아, 느낌 있습니다. 이렇게 뻗친다. 곱슬이어서 구십 도로 연결만. 이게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들어가면 짧게가 아니고 이렇게 감싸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 안 뻗쳐요. 레이저만 자르면 이 주 지나면 이쁘고, 이거 안 해주면 이 주 지나면 지저분해 뻗쳐서 디테일한 것들 해주셔야 돼요. 숏컷은 음, 공식보다는 약간 이제 감성 컷? 자르면서 좀 보세요. 계속 이렇게 확인하죠. 괜히 어설프게 빗질하는 게 아니고 자르고 나서 내가 자른 데를 항상 이렇게 음, 이렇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넘어가면 안 돼요. 긴 머리는 베이직이지만 숏컷은 조금 감성. 감성. 자르고 나서 내가 눈으로 보고 계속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뒤통수 어떻게 자를까? 이분은 여기에 납작하죠? 이분은 납작해요. 어설프게 좀 더 납작해 보여요. 무겁게 여기 자르고 덮으셔야 됩니다. 여기를. 덮어야 안 뻗쳐요. 여기 자르면 다 뻗쳐요, 이 머리는. nape 자를 때 이렇게 레이저를 자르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오, 두상 여기 튀어나왔다. 이분은 튀어나온데 일 센티미터짜리 여기 뜨셔야 됩니다. 여기 세 단을 안 자를 거고, 뜨죠? 안 자르고 여기만 백이십 도로 칠 센티미터 남기고 다 자를 거예요. 칠 센티미터 남기고 칠 센티미터 남기고 백이십 도 들고 다 자를 거예요. 백팔십 도 아니고 칠 센티미터. 왜? 짧으니까 백팔십 도 들 수가 없습니다. 자르고 빗질하세요. 내가 자른 대로 눈 확인하셔야 됩니다. 빗질하고 오케이. 여기만 구십 도로 연결. 연결 사십오 도 연결. 사선 연결. 이렇게 연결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다시 checking.
이렇게 자르고 나서 다시 반대로 checking. 왜? 곱슬이니까 cross checking 하셔야 돼요. 이렇게 반대로 checking. 그리고 nape 잘랐으면 thinning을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thinning을 하고, thinning, 무거운 부분 thinning, thinning, thinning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Thinning. 볼륨감은 어딜 감쌀까? 무겁다, 무겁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에요. 그러면 오 센티미터 단차 나면 되겠다. 오 센티미터 단차. 여기서 확인합니다. 오 센티미터 단차. 조금 길어요. 조금만 더. 확인하고 이 정도. 오, 좋아요. 사십오 도 연결, 사십오 도 연결. 그리고 자르고 빗질해서 느낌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만 백팔십 도 자를 거예요. 됐습니다. 여기만 백팔십 도야 바가지 느낌이 덜해요. 여기, 여기만 자르고 빗질해서 확인합니다. 확인하셔야 돼요. 이렇게 확인하고 구십 도, 오, 자를 게 없습니다. 그러면 다시 thinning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thinning하고 thinning 끝에만. 뿌리는 납작하죠? 더 죽어 보입니다. 모발 끝에만 thinning, thinning, thinning. 그리고 숏컷은 또 first line 말려서 잘 하셔야 돼요. 보정을 잘 봐야 돼요. 보정. Thinning은 동호제 thinning 제일 좋아요. 다 납작하죠? 오 번은 그냥 얹기만 하세요. 이렇게 사십오 도 얹기만 하세요. 이렇게. 납작한 부분을 더 살려주면 안 돼요. 죽은 부분만큼 이거 살려줘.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Top. 여기만. Top은 많이 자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머리 보고 모양을 볼 거예요. 지금은 이쁜데도 밋밋해요. 이 커트 방법이 여러분들 커트할 때 제일 응용될 수 있어요. 이 센티미터 뺄 거예요. 비대칭이니까 코로 가져와서 연결만. 오케이. 코로 가져와서 연결만. 잘라주고 face line 이 센티미터 뺀 데만 다시 여기만 어디 코로 가져와서 연결만. 아까 얘기했죠? 커트는 다 응용이라고. 응용. 여기도 연결, 여기만 연결. 이거 자르고 안 자르고 차이가 큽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아까 연결, 연결. 아, 예쁘다.
장미보다 더 미인이에요. 이분은 자연인. 얼굴 안 고치는 분이에요. 얼굴 안 고치신 거죠?
네.
네. 속눈썹만 붙이는 거예요. 속눈썹만.
네, 속눈썹 붙였어요.
근데 속눈썹이 어, 그게 더 큽니다, 솔직히.
맞아요.
속눈썹만 붙이면 다 이뻐 보여요. 여자분들은 다 이뻐 보입니다. 속눈썹 붙이면 다 이뻐 보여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 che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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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Checking. 다시 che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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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checking. Checking. 다시 돌아가면서 checking. 이분은 두상이 생각보다 되게 납작하죠? 이 부분은 측림 더 납작해 보여요. Checking. 구십 도 checking. Checking. 이렇게 틴닝을 하고 말려서 한번 더 볼 거예요. 이제 보존컷. 숏컷은 머리만 잘 말리면 됩니다. 삼 분에서 오 분만 투자해주세요.
음.
이제 머리 말려서 보겠습니다. 위에서 앞쪽으로 말리셔야 돼요. 항상 고개 숙여서.
아, 예, 예.
항상 묶어서 이게 자국이 나잖아요. 이게 있으면 안 돼요.
어,
숏컷은 항상 위에서 앞쪽 이렇게 말리셔야 돼요.
예, 예.
이게 보이면 안 돼요. 이렇게 길 들이셔야 돼요. 맺힌 이렇게 이렇게 보이면 안 됩니다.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앞으로. 예,
요렇게. 그래 이쁩니다. 아무리 이쁘게 잘라도 감고 그냥 두면 안 돼. 곱슬이라서 길 들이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네,
다 골 보고 여기가 뚱뚱하죠?
네.
여기만 뚱뚱한 부분은 checking 구십 도. 숏컷은 이게 해주셔야 돼요. Checking, checking. 이게 말려서 말려서 보셔야 됩니다. 오 분 보고 checking하고, 어, 좀 말짱해졌다. 다시 여기도 구십 도로 checking. 자, 이제 여기 좀 무겁습니다. 무거워요. 여기만 틴닝 하셔야 됩니다. 틴닝. 여기도 틴닝. 대신 위엔 틴닝 말고 여기도 틴닝.
오케이. 여기도 무거운데 틴니. 계속 거울을 봐야 돼요. 그래도 무겁다. 그럼 속에만 이렇게 틴니. 언더부는 무조건 가벼우셔야 돼요. 오버가 아니고 숏컷은 언더는 무조건 가벼워야 돼요. 오버는 말고. 오버 가볍게 하면 숱이 없어 보여서 안 돼요. 절대로 엄마들은. 여기는 숱 안 칠 거예요. 여기만. 왜? 기드로 넘어가도 이렇게 잘 넘어가 이렇게. 무거우면 오, 이쁘다! 아! 어머, 기드로 넘어가니까 너무 이쁘시다. 얄미워요. 이분 오른쪽이 이게 뻗쳐. 왠지 알아요? 이게 다 곱슬이야. 뻗치죠? 이분을 자르잖아. 더 뻗쳐 이렇게. 원래 뻗쳐 오른쪽은. 그래서 위에는 이게 뚜껑 덮으셔야 돼 이분은. 어수부가 좀 더 그럽니다. 여기도 구십 도 연결만. 구십 도 연결. 구십 도 연결. 쉽게 생해서 납작한 부분을 살려주고 위에는 얹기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크, 참 이미지보다 너무 다르시다. 얄밉다. 너무 이뻐서.
아, 오늘 저희 잠을 다 잤어요 이제.
왜?
이거 너무 그냥 붕 떠가지고.
아니, 정말 예쁘세요.
네, 영화배우 같아요.
어머.
아! 아, 영화 하세요?
네?
촬영장 옆에 있잖아.
네.
아, 그건 상관없어요? 빨리 출근하는 글로 가, 이상한 거 아니야?
영화, 영화 배우들하고 많이 친해요.
아.
이영애, 송강호, 최민식 뭐 많아요.
왜, 왜 친해요?
아, 제가 거기서 음식점을 오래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음식점?
네.
아, 거기서? 무슨 음식점?
음, 중국집. <laughs> 안 어울리게 중국집을 했어요.
아. 지금은요?
지금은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안 해요.
음, 아, 직접 요리도 하셨어요?
그래서 한 삼십오 년 했어요. 제가 요리사예요.
아, 그래요?
주방장이에요. 예. 저는 음식 맛을 절대 남한테는 안 맡깁니다.
아. 저는 중국집 가면 면 푹 해주세요 그래요 항상.
불캐?
면을 푹.
아, 푹.
아니, 소화가 안 돼 이제. 그렇게 하는 사람들 있지 않아요? 면 푹 해달라는 손님들 있죠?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많구나. 나 나만 그런 줄 알았어.
아니요, 많아요. 생각보다.
면, 면 푹 해주세요. 무조건 푹 해달라 그래요.
그 영화 살인의 추억 있잖아요. 그거 할 때 우리가 그 협찬한 거예요. 중국 음식 들어가는 걸.
아, 진짜요?
거기 만두, 짜장면 다 나가죠?
음.
그게 이제 우리 집에서 갔는데 그걸 하루에 한 이십 번 이상 배달을 했어요. 해놓고, 예, 좀 부르면 또 딴 거 계속 갖다 줘가지고 그 하나 촬영하는데, 야, 진짜 그렇게 힘들게 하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다 거기 나오는 그 배우들을 다 알게 됐어요.
그럼 저분도 알아요? 향숙이?
아, 그 양반 <laughs> 알죠?
향숙이.
예, 알아요.
아, 향숙이. 아, 그 양반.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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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향숙이 귀엽잖아, 그 남자.
예, 맞아요.
<laughs> 향숙이.
거기 나오는 분들은 다 친해요.
아, 그렇구나. 어설프게 잘랐다고 드라이해서 마무리하면 안 돼요. 항상 커트는 곱슬머리나 이렇게 한 번씩 다시 checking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손질을 안 해도 이쁩니다. 시간 지나도. 이거 안 하면 자랄 때 뻗치고 그래요. 미세한 차이지만. 이분은 이제 꽃배기 오백 원 추가해요. 오백 원 추가. <laughs> 곱슬머리라 두 번 자르기 때문에 오백 원 추가해요.
곱슬머리라?
죄송해요. 오백 원 추가. 일반 디자이너랑 제가 차이점은 제가 커트를 잘하는 게 아니고, 일반 미용실은 이제 커트를 해서 이제 파마를 해서 볼륨을 살리고 돈 벌려고 그래요. 다 그렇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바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저는 최대한으로 커트를 해서 부족하다 그러면 뿌리펌이나 이제 웨이브가 들어가고 웬만하면 커트로만 그렇게. 음, 커트가 재밌어요. <laughs> 이제 연결하는 거 이제 디자인 따라서 보셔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감상이에요. First lines. 라인 항상 있어야 돼, 이렇게. 음. 이런 라인이 있어야 돼요. 뭐 길이로 넘겨도 이런 라인이 좀 있어야 좀 커버가 돼, 이렇게. 기 넘겨도 이렇게. 너무 이렇게 넘겨도 이상해요. 흰머리 때문에. 그래서 여기도 넘겨도 이렇게 좀 있어야 돼, 이렇게. 그리고 곱슬머리니까 한 번 더 연결. 이렇게 이제 몇 달 동안 안 자르셔도 돼요. 자르지 마세요.
아, 그냥 놔둬요?
안 자르셔도 됩니다. 몇 달 동안. 안 자르면 더 이뻐요.
그 전에 이게 숏을 했었어요.
네.
했는데 딱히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보여. 제가 이게 바라던 게 그거예요. 아주 맨날 붙여요.
속눈썹 붙이는 거예요, 아니면?
우리 애들이 안 붙이면 이상하대.
와. 한 십 년 만에 커트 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이걸 맨날 떼어서 비벼가지고.
속눈썹 대단하시다.
우리 막내딸이 맨날 이걸 붙여줘요.
길이를 넘긴다고 그래서 항상 좀 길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좀 포인트 있게 하고 싶으면 여기만 살짝 당기시면 돼요. 근데 이분은 nape가 부죠? 뜨죠? 짧게 아니면 좀 길게 하셔야 돼요. 어색하게 자르면 그것도 안 됩니다. 근데 연세가 있으시니까 너무 짧으면 느낌 너무 보시한 느낌 들 수 있으니까 이런 느낌 나게 볼륨 살리고 nape는 슬림하게 이렇게. 옆모습 엄청 미인이세요. 고우세요. 귀 빼면 이런 느낌이고 여기는 살짝살짝 라인 있게 이런 식으로 자르시면 돼요. 앞머리로 언밸런스.
하나, 둘, 셋.
묵국이가 사람. 어, 너무 이쁘다.
고맙습니다. 저 오늘 완전 만족이에요.
또 자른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아, 너무 이쁘면 안 되는데.
아, 얼른 자랑해야 돼요, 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